숨겨왔던 이동건의 재혼 상대자 충격 정체 알고 보니 톱스타 이동건이 열여섯 살 연하의 동료 연기자 강해림과 불거진 핑크빛 소문과 관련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이동건의 연애 및 결혼 전력 스타일로 볼 때 연인 관계임이 분명해 보이고 머지않아 결혼으로까지 연결되지 않을까 싶네요. 배우 이동건이 이십구일 한 매체와의 직격 인터뷰에서 열애설에 대한 입장을 직접 밝혔고, 강해림 측은 배우의 사생활이라 확인해주기 불가능하다고 했죠. 열애설이 사실이 아니면 즉각 부인하는 것이 당연지사. 확인 불가란 입장은 소문을 인정하는 것이나 다름없죠. 톱스타 이동건이 동료 연기자 강해림과 불거진 핑크빛 소문과 관련 직접 입을 열었습니다. 이동건은 강해림과 열애설이 전해진 이십구일 오전 한 매체와의 전화통화에서 그 진위를 묻는 질문에 제가 직접 이야기할 사안은 아닌 것 같다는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열애설 당사자인 이동건이 한 매체를 통해 밝힌 긍정도 그렇다고 부정이라 판단하기 어려운 입장 표명에 앞서 양측 소속사는 배우의 사생활이라 확인하기 어렵다 밝혀 눈길을 끌었는데요. 지난 이십팔일 한 매체는 이동건이 최근 서울 청담동 인근에서 미모의 여성과 데이트를 즐겼다고 보도했습니다. 이후 장동건의 데이트 상대가 배우 강해림으로 다시 보도되며 실명 열애설로 확정됐죠. 이동건이 지난 이십사일 미모의 여성과 서울 강남구 청담동의 거리를 걷는 모습이 포착됐다는 것인데, 해당 보도에 따르면 두 사람은 주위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은 채 데이트를 즐겼고 서로를 향해 꿀이 뚝뚝 떨어지는 애정 표현도 했습니다. 한편 이동건은 한 매체와의 통화에서 현재 출연 중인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 출연 등 향후 행보와 관련 계속 출연한다고도 밝혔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생 이동건은 이천 년대 안방극장 최고의 청춘 스타로 군림해온 배우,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하며 제이의 전성기를 구가하는 분위기입니다. 강해림은 천구백구십육 년생으로 이천십칠 년 웹드라마 아이돌 권한 대행으로 데뷔한 후 연애의 참견 시리즈, 넷플릭스 드라마 썸바디 등 출연하며 존재감을 알렸습니다. 최근에는 영화 로비에서 주연을 맡기도 했죠. 보도에 따르면 두 사람이 나란히 길을 걷고 있었다며 목격 당시의 분위기를 전하면서 상대 여성은 배우 강해린이라고 밝혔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생인 이동건은 지난 이천십칠 년 구월 배우 조윤희와 결혼해 같은 해 십이월 딸을 얻었으나 이후 이천이십 년 오월 합의 이혼했죠. 양육권은 조윤희에게 있으며 이동건은 미운 우리 새끼 등에 출연하며 방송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동건과 강해림의 열애설이 불거진 가운데 강해림이 두 달 전 공개한 이상형 발언이 다시 주목받고 있는데요.
강해림은 지난 삼월 영화 로비 홍보차 채널 용타로에 출연했죠. 당시 영상에는 하정우, 강해림, 강말금이 함께 출연해 타로 리딩을 받으며 이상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용진이 이상형이 어떻게 되냐고 묻자 강해림은 다정하고 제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 말도 많이 해주는 사람이 좋다라고 답했습니다. 이어 이용진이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을지 타로로 봐줄까라고 묻자 강해림은 질문을 조금 바꿔도 되냐며 오래 만날 수 있을지를 봐달라고 요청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와 같은 반응에 이용진은 쇼츠 연애하시는 거냐, 잠깐 만났다 헤어지는 스타일이냐라고 물었고, 이에 강해림은 약간 그런 편이었다라고 답해 과거 연애 스타일을 밝히기도 했죠. 이용진은 타로 리딩을 통해 지금 당장은 아닌 것 같다. 오히려 몇 년 뒤에 오래 만날 수 있을 것이라며 지금은 연애보다 일의 흐름이 좋기 때문에 이성에게 기운을 나눠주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조언했습니다. 이에 강해림은 어, 오라며 당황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지금 당장의 연애는 오래가지 못할 것 같은 취지로 이용진이 말하자 강해림은 실망한 반응을 보인 것이었죠. 이 영상은 공개 당시엔 가볍게 넘겨졌지만 최근 이동건과의 열애설이 보도되면서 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강해림이 질문을 바꾸며 오래 만날 수 있을지 묻고 연애에 대한 구체적인 리액션을 보였던 점이 재조명됐죠. 이에 사실상 열애를 인정한 것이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사일 이동건은 거리에서 여성의 허리와 어깨에 손을 두르거나 손을 잡는 등 다정한 스킨십을 나누며 데이트를 즐긴 모습이었는데요. 과거 이동건이 조윤희와 결혼할 때도 연애 모습이 포착된 후 결혼까지 곧바로 이어졌다는 점을 고려할 때 이번에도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이동건은 천구백팔십 년 칠월생 사십사 세로 이천십칠 년 구월 동료 배우 조윤희와 결혼했고 같은 해 십이월 딸을 얻었죠. 하지만 두 사람은 결혼 삼 년 만인 이천이십 년 오월 합의 이혼을 했으며 딸은 조윤희가 양육하고 있습니다. 딸 로아는 현재 칠 세이며 일주일에 일 회씩 아빠인 이동건을 만나고 있으며 사이는 좋은 편이죠. 이동건은 최근 제주 애월읍의 카페 오아시스 팔십을 오픈하였죠. 터키와 모로코 감성을 담은 이국적인 분위기의 카페로 직접 내리는 샌드커피와 카이막 디저트가 인기 메뉴입니다. 현재 이동건은 카페 운영에 집중하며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방문객들에게 친절한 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방송인 이상민과 구본승도 카페를 방문하여 홍보 지원했으며 제주 여행 중 들러볼 만한 핫플로 자리 잡고 있죠. 한편 천구백팔십이 년 시월생 조윤희는 사십이 세로 로아를 양육하고 있습니다. 싱글맘으로서 딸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으며 재혼에 대한 계획은 없다고 밝혔죠. 현재 두 사람은 친구처럼 편안한 관계를 유지하며 딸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동건보다 두 살 어린 조윤희가 전 남편과 재결합할 의사가 전혀 없는 만큼 이동건의 입장에선 재혼을 늦출 이유가 없으며 가급적 나이를 한 살이라도 더 먹기 전에 재혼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이동건의 아버지는 최근 방송에서 아들에게 좋은 사람을 찾으라고 재혼을 권유했죠. 그는 이동건이 결혼과 이혼을 경험한 만큼 앞으로의 삶을 위해 좋은 인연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했으며 혼자 지내는 말년이 외로울 수 있다고 걱정했습니다. 한편 연인 중에 있는 강해림은 천구백구십육 년 사월생 이십구 세의 배우로서 이천십칠 년 웹드라마 아이돌 권한 대행으로 데뷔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케이비에스 조이 예능 연애의 참견 시즌투와 시즌쓰리의 재연 배우로 출연하고 이천이십 년 제이티비씨 드라마 라이브온의 박해림 역으로 조금씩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죠. 이천십육 년 미스코리아 부산, 울산, 진을 수상해 본선에 진출했고 본선 무대에서 최종 십오 인에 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칠일 처음으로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팬들과 진행했는데요. 팬 서비스가 매우 좋다는 평입니다. 특히 강해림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공개된 넷플릭스 썸바디에서 첫 주연을 맡아 김영광과 수위 높은 베드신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열여섯 살 나이차가 있는 이동건, 강해림 열애설이 한동안 매스컴을 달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들 커플이 결혼할 것으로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성창힐 티비였습니다.